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하루에 몇 번을 만나도 인사하는 방법이 이렇게 하고 사랑합니다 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사물, 또 라인댄스, 국각기공, 또 뭐지, 생활체조 등등, 특히 사물 같은 것은 대도 많이 나가고요. 구독과
좋아요. 무조건
눌러주세요.
어디야?
집이야. 피곤해서 일찍 자려고.
아, 그래? 잠깐 볼랬더니 오늘 피곤했나 보네. 얼른 자.
어, 끊어.
근데 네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피곤하다 하길래 잘 자라 했는데 혹시나 아픈 건가 걱정도 했는데 뭐 하는데 여기서 뭐 하는데 도대체. 너네 집은 연신내, 난 지금 강남에 시끄런 클럽을 무심코 지나는데 이게 누구십니까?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하나, 구독, 구독과 좋아요
무조건
무조건 누르겠죠. 구독, 구독, 구독,
구독, 구독,
구독과 좋아요, 과 좋아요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네?
눌러주세요. 구독과 말해봐. 구독과 구독 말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구독, 좋아요, 좋아요.
싫다며 술은 못한다며 그것 때문에 나는 다.